우리 모두 신화에 갈 수 있습니다. 유튜브를 봐도 따라하기 어려울 때, 모바일 레전드 기초 강의가 필요할 때, 삼십 대 후반 물신화 유저가 들려주는 쉽고 간단한 모래 이야기. 저는 너나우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바일 레전드 유저 여러분. 쉽게 게임을 알려드리고 싶은 물신화 유저 너나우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웅은 바로 그레인저입니다. 굉장히 좋은 원딜로 평가를 받고 있죠. 원딜 중에서 아무래도 가장 좋은 챔은 이 클로드이라는 것에 대해 다들 이견이 없으실 텐데요. 하지만 클로드는 스택 관리의 어려움과 궁극기 진입 각도의 어려움 때문에 사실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영웅입니다. 반면에 그레인저는 굉장히 긴 사거리를 가진 궁극기, 그리고 평타 위주의 데미지 방식이 아니라 스킬 위주의 데미지 방식으로 만약에 원딜을 배우고 싶은 분이라면 처음 선택할 챔으로 가장 적합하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당신을 전설로 보낼 영상 이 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빠른 대전으로 여러분에게 전투를 보여드릴 것이고요. 오늘의 주제는 당신을 전설로 보낼 영상 이 탄이지만 이 주제 속에서 제가 가장 많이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팀의 주역이 되려고 너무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지금 제가 항상 이제 게임을 시작할 때 여기서 잠깐 이제 항상 보고 쉬고 넘어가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우리 팀 조합을 먼저 보셔야 돼요. 우리 팀 조합은 지금 헤커트와 그레인저, 랜슬롯, 존슨 추가 있습니다. 이 조합 같은 경우는 암살자가 이제 두 명 있다는 점이 약간 이제 단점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 헤커트와 랜슬롯, 추 다 이제 어떤 솔라인이 가능한 챔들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헤커트는 이제 몸이 좀 약하기 때문에 초반에 처음 라인을 서는 것이 다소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강력한 씨씨기를 갖춘 추를 따라가는 것이 가장 무난할 것이고요. 원딜인 그레인저 같은 경우는 존슨을 따라가서 성장 위주로 게임을 풀어나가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고, 랜슬롯 같은 경우는 미드로 가서 미니언을 빨리 정리를 하고 가급적 신기가 나오는 쪽인 어떤 top이나 bottom으로 합류를 해주면 가장 아름다운 그림이 될 것이고요. 적팀 같은 경우는 민시타르, 세이버, 셀레, 어, 레슬리, 오로라, 추 이렇게 되는데요. 탱커가 없는 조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비주류 챔인 세이버가 있고 레슬리도 사실 비주류입니다. 그러나 레슬리 같은 경우는 어떤 후반의 딜링이 좀 보장, 보장이 되기 때문에 초반에 약한 점을 이용해서 저희가 초반에 거세게 좀 몰아붙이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겠죠. 그럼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요.
자, 지금 그레인저가 이제 존슨을 따라서 라인을 잡는데, 저 해커트 유저분께서 지금 bottom으로 와서 어, 지금 이 버프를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이제 좋지 않은 그런 라인이죠. 지금 세 명이 지금 이 하나의 버프를 잡겠다고 모이는 것 자체가 문제고요. 또 원딜인 그레인저가 존슨과 함께 성장을 하는 것이 가장 무난한 그림인데, 이제 저 해커트 유저분은 이제 본인이 영웅이 되려는 그런 심리가 굉장히 강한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지금 혼자 이제 bottom 가서 미니언을 잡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문제가 미니언은 그레인저가 먹고 정글은 해커트가 먹고, 이렇게 되면은 셋 다 성장이 밀립니다. 아주 좋지 않은 거죠. 굉장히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고요. 자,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미니언은 그레인저가 혼자 먹었는데 leveling이 지금 느립니다. 그리고 요 정글도 또 셋이 나눠 먹어야 돼요. 역시 셋 다 성장이 느려지게 될, 느려지게 될 수밖에 없고요. 양보할 의사가 없어 보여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지금 미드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드로 올라갔는데 우리 팀 랜슬롯이 지금 굉장히 잘 크고 있기 때문에 이 랜슬롯의 성장을 방해하면 초반에 이득을 가져오기가 조금 어려워지겠죠. 자, 이제 이 bottom 라인 같은 경우는 처음에 동선이 꼬인 바람에, 그리고 존슨과 이제 해커트가 사실 초반에 둘 다 근접딜이고 또 해커트는 물몸이기 때문에 어, 조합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해커트가 존슨을 따라간 것은 동선을 처음부터 잘못 잡은 결과가 이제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서 지금 합류가 늦었지만 이제 어쩔 수 없이 뒤늦게라도 지금 합류하러 왔고요. 자, 이제 미니타르는 이제 잡았습니다. 이제 약간 운이 좋았죠. 자, 해커트 아무것도 못하고 버프만 먹고 집에 갔다 왔죠. 자, 소라게는 다행히 이제 우리 편 랜슬롯이 지금 먹었고요. 자, 해커트가 여길 또 왔습니다. 기왕지사 지금 그레인저가 이쪽에 와서 라인 정리를 하고 있으면 라인 체인지를 해서 top으로 올라가시거나 했으면 좋았을 텐데, 또 굳이 여기 와서 지금 셋이 뭉쳐있는 이런 결과를 만드신 거예요. 자, 일단 신기를 잡고 있는데, 신기를 잡을 때 가급적 우리 라인 쪽으로 지금 제가 후퇴해서 잡고 있고요. 혹시 적추가 다가왔을 때 피하고 싶어서. 자, 해커트분 지금 신기 지금 버프까지 자기가 챙겼죠? 본인이 영웅이 되려는 그런 해커트 유저분. 자, 근데 저렇게 버프를 다 먹고 정글몹을 다 독식을 해도 정말 캐리해 주시면 괜찮아요. 자, 지금 존슨 유저분이 궁 쓰는 거에 맞춰서 지금 궁극기를 날렸고요. 그래서 더블 킬을 지금 하기, 더블 킬이 아니라 이제 적팀 두 명을 잡았고, 이때부터 성장 차이가 이제 조금 벌어졌죠. 다행히도. 자, 그럼 해커트 유저분 신기 버프 먹고 또 죽었습니다.
자, 이제 이쯤 되시면 이제 본인이 어떤 난 죽어도 성장을 해서 게임을 캐리하겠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보조적으로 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맞는데, 또 해커트 유저분이 이제 부활하자마자 바로 이제 버프로 달려갑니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버프부터 이제 먹겠다는 거죠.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요. 굉장히 안타까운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장도 지금 꼴찌를 하고 계시는데, 예. 자, 일단 이런 미니언들은 정리를 해주고요. 지금 위쪽에 보시면 신기가 사십이 초 남은 이런 부분들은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되고, 자, 여기서 지금 추 유저분이 좀 따라오셨는데 세례로 지금 한번 이제 벗어났는데, 문제는 여기 오로라가 또 있었어요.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An enemy has been slain.
예, 세례가 없죠. 예.
You have been slain.
해커트 유저분은 아무런 도움이 안 됐죠, 여기서도. 자, 이, 이때 이제 살짝 꼬이기 시작합니다.
Request backup.
잘 크고 있던 그레인저가 한번 누움으로써 전반적으로 지금 분위기가 약간 이제 순식간에 또 어려움이 약간 찾아온 거죠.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자, 해커트 유저분께서 예, 또 죽었죠.
Turtle you have been slain.
아까 버프 먹고, 그러니까 이분은 벌써 버-, 블루 버프를 두 개 드시고 신기 버프도 먹고, 예, 예, 죽기만 하신 거예요. 저럴 수도 있습니다. 항상 잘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저렇게 영웅이 되라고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An enemy has been slain.
가끔 보면은 혼자 나 솔탑 갈래, 혼자 솔바텀 갈래, 그리고 우리 팀 팀원이 막 오면은 후퇴하라고 하고 욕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보면 되게 잘 못합니다. 알두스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그런 경향이 조금 도드라지시죠.
Launch attack!
자, 여기서는 이제 공격을 들어가는 게 맞아서 머리가 궁을 날렸는데, 저도 이렇게 그레인저 숙련도가 좀 좋지 않다 보니까, 어, 지금 궁을 좀 잘 날리지 못했고요.
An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Ally has been slain.
아래쪽 지금 타워가 거의 지금 터져간 입장이었기 때문에 타워를 정리하러 갔는데,
Initiate retreat. Been slain.
여기서는 이제 랜슬로 유저분이 조금 무리를 하신 거예요.
Initiate retreat.
세이버가 지금 체력이 얼마 안 남은 걸 보고 다이브를 치셨다가 이제 오히려 다구리 맞고 이제 죽게 되신 거죠. 자, 저런 타워는 근데 부숴주는 것이 이제 상당히 이제 괜찮습니다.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왜냐하면 한 대 치면 부서지기 때문에 저런 타워는 약간 욕심을 내는 것이 맞다고 보고요.
Launch attack!
자, 지금 존슨 유저분이 지금 단독으로 돌진을 하셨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우리 팀 딜러가 적은데도 궁극기를 가서 박아서 결과는 이제 본인 사망입니다.
Initiate retreat!
영웅이 되라 하시면 안 되세요, 여러분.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Ally has been slain.
자, 여기서 타워는 부셨고요. 중간에 보면 다행히 우리가 성장이 조금 빠르긴 합니다. 다행히도. 근데 저와 이제 랜슬로 유저가 그렇고 나머지는 지금 밀리고 있어요.
Launch attack!
자, 합류가 이제 약간 늦었던 것도 있고요.
You have slain an enemy.
자, 여기서 kill을 땄으면 뒤로 빠져야 되는데 이 또 이 랜슬 유저분이 조금 이제 미련이 있으시죠?
An ally has been slain.
여기 적팀이 많이 있는데 상당히 위험하죠? 자, 이 랜슬 유저분이 그래도 개인 physical이 상당히 좋으신 분이라 소라게는 먹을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이런 궁은 괜찮죠. 혼자 떨어져 있는 랜슬롯을, 아, 레슬리를 잡는 것은 괜찮은 선택입니다.
You have slain an enemy.
근데 여기서 제가 그 레슬리 딜에 깜짝 놀랐어요.
Enemy killing spree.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진짜. 존 궁까지 맞은 레슬리가 깡딜을 넣었는데 너무 아프더라고요. 자, 이제 랜슬로 유저분도 너무 영웅이 되시려고 하다가 여기서 또 한번 사망을 하셨고요. 자, 이때까지, 이때까지 봤을 때 그레인저가 성장이 이제 좋잖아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되면 그레인저를 계속 밀어줘야 됩니다. 그런 게, 그게 맞습니다. 제가 잘했다는 뜻이 아니라 성장 일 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이제 리플레이라 부시가 보이지만 원래 잘 안 보이죠? 그래서 부시 체크를 했는데 이제 잡혀갔죠.
Turtle resurrecting soon.
자, 이제 초근접에서 궁을 이제 쏘셨는데, 예, 조금 궁 낭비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도 좀 많이 들고요.
An enemy has been slain.
그냥 망치를 던져도 될 것을.
Shut down. Killing spree.
자, 여기서 빠져야 됩니다.
An ally has been slain.
한 명 잡았어요. 빠져야 돼요. 자, 탱이 kill 따라하려고 계속 쫓아갑니다. 안 됩니다. 자, 안 되는 겁니다. 자, 저 추 또 궁 맞았지만 여기서 빠져, 이동기로 빠져나갔고요. 다행히. 너무 깊이 들어갔던 존스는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죠.
Initiate retreat. You have been slain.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웅이 되려 하지 마세요. 본인의 역할에 충실하시고요.
Initiate retreat.
자, 여기에서는 이제 성장 일 등인 그레인저를 또 제치고 본인이 buff를 드시는 해커트 유저분입니다. 예. 답답하죠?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레인저가 잘하기 때문이 아니고요. 현재 추세로 봤을 때 누굴 밀어줘야 그래도 이길 수 있는지 이 점을 보셔야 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Request backup.
혹시 여러분의 모습이 저런 모습은 없으신지 한번 되돌아보시길 바라면서요. 전투는 계속되고 있고요. 자, 방금 전에 buff를 챙겨가신 해커트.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예. 어떤 걸 지금 보여주고 있나요? 자, 여기서는 저와 랜슬롯이 지금 영주를 잡고 있고요. 존슨 유저분은 혼자 너무 깊숙이 들어갔다가 거의 죽을 뻔하고 다시 돌아오셨죠.
An ally has slain Lord.
영주 잡는 걸 도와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자, buff 먹은 해커트 유저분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 네.
자, 여기서 또 죽어, 또 죽었죠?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사, 예, 또 죽었죠?
You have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버프만 지금 세 개째 드시고 지금 죽으신 거죠? 자, 저 존슨 유저분의 궁은 제가 일부러 내렸습니다.
Launch attack.
근데 여기서 안 내리는 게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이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An ally has been slain.
자, 이 이득을 조금 봤으면 빼셔야 되는데 절대 안 빼죠.
Initiate retreat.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영주를 보내놓은 곳으로 따라가서 타워를 부실 수 없다면 영주가 적들을 막는 동안, 아, 공격하는 동안 우리는 이제 상대방 정글을 다 먹으면 이제 좋거든요.
Mega kill. An ally has been slain.
영주가 지금 죽을 때가 됐기 때문에 테레스를 또 빠져나가고요. 예. 무조건 빠져나가야 되는데 이제 저도 좀 약간 여기서 컨트롤 잘못해서 죽었죠.
Shut down. Enemy killing. Shut down.
자, 이 해커트 유저분 한타 참여하지 않고요.
Ally has been slain.
혼자 지금 성장하려고 정글을 먹고 있는 모습인데 그래봐야 성장률이 저렇다는 겁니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물론 성장을 하긴 하셔야 돼요. 근데 이 버프를 먹는 것은 정말 에바죠. 네 번째 버프를 먹고 계신 해커트 유저분이 되겠습니다. 곧 부활할 그레인저나 아니면 이런 이제 뭐 다른 유저들한테 성장 속도로 봤을 때 우리 편 버프는 넘겨주는 것이 좋은데 버프를 먹고 이 정글마저 먹습니다. 그래봐야 성장이 저렇거든요. 팀의 승리를 굉장히 방해하는 그런 플레이가 되겠죠.
An enemy has been slain.
제가 해커트 유저라고 하면 그냥 로밍 다니면서 경제, 견제만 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플레이는 괜찮죠. 이게 의도된 플레이가 아니라 본인이 아마 킬을 따고 싶어서 그러신 게 아닌가 싶어요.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웅이 되려 하면 안 됩니다.
An enemy has been slain.
모바일 레전드는 팀게임입니다.
Double kill.
자, 전체적인 성장은 저희가 이제 다소 앞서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영주를 한번 이제 먹었던 것이 상당히 컸죠. 자, 여기서는 우리 미니언이 없어요. 미니언 없죠. 이럴 때는 너무 깊숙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또 깊숙이 들어가고 있죠. 내려가서 우리 쪽 미니언을 올리면서 같이 올라와야 됩니다. 무조건 싸울 것이 아니라. 자, 여기서 마찬가지죠. 여기서도 지금 미드에 올라가는 미니언을 가지고 같이 천천히 올라가면서 적 타워에 조금씩 조금씩 손상을 주면 돼요. 한 번에 때려부시겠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자, 오로라 스택 꽉 찼어요. 피해야 되겠죠?
Initiate retreat.
너무 무리하면 안 됩니다. 자,
An enemy has been slain.
자, 이제 적추는 이렇게 해서 죽었고, 적추가 지금 같은 경우는 무리를 한 거죠. 자, 여기서 궁을 쓰면 안 되죠. 자, 이 궁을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궁 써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죠. 별로. 빠져야죠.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 미니언 올라오는 걸 기다려서 미니언과 같이 올라갈 방법을 모색을 해야 됩니다.
섣부르게 진입을 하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미니언 왔으니까 타워를 손상시키는 거, 타워 강제 어택.
You destroyed a turret.
예, 이렇게 타워를 부셔야 되죠.
Ally has been slain.
그리고 우리 편 미니언이 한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뒤로 살살 빠지면서 공격을 하다가 top 쪽에 이렇게 미니언이 또 왔잖아요. 저런 쪽에 압박을 가거나 뒤로 빠져서 이렇게 적의 정글을 먹어주거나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An enemy has been slain. Shut down. Lord resurrecting soon.
자, 이제 이 정글, 이 버프만 먹고 빠져주는 게 좋겠죠. 해커트 유저분 그러나 빠지지 않습니다. 존슨가 또 궁 또 박았어요. 너무나 영웅이 되고 싶어요.
An enemy has been slain.
성급합니다.
Enemy killing.
여기서 우리 편이 이제 다 죽죠.
Double kill.
그 바람에.
Triple.
이제 들어가야 될 때와 빠져야 될 때를 구별하지 못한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행히도, 다행히도 성장면에서는 저희가 앞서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게임이 끝나진 않겠지만 쉽게 이길 수 있는 게임을 왜 이렇게까지 어렵게 돌아가야 되는지 결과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자, 여기서 영주도 뺏기지만 이 영주 때문에 게임이 이제 끝나지는 않죠. 왜냐하면 저희가 일단 골드가 앞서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영주를 데려온다고 해도 한타 싸움에서 이제 상대가 꼭 유리하진 않습니다.
Initiate retreat. The enemy has slain Lord.
그러나 저희 타워를 한두 개 정도는 이제 부실 수는 있겠죠. 아까 적팀 진영에서 무리하지만 않았으면 진작에 끝났을 게임인데요. 자, 존슨 유저분 지금 부활과 동시에 또 달려갑니다. 아군 딜러와의 간격, 호흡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무조건 달려가는 거고요.
Shut down.
이렇게 잡으신 거는 운이 좋은 거죠. 자, 적팀의 영주가 나왔습니다. 적팀의 영주가 나왔기 때문에 적을 살살 견제하면서 뒤로 빠져야 됩니다.
Initiate retreat.
굉장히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뒤로 빠져가면서 적의 영주 쪽으로 슬금슬금 이동을 해야 돼요.
Launch attack.
전혀 그런 게 없죠. 영주야 가라. 우린 미드를 밀겠다.
Initiate retreat.
거의 이런 움직임에 가깝습니다. 자, 해커트 유저분이 지금 추를 따라가고 있는데요. 어, 영주와 지금 같이 있는 추를 따라간다는 것은 좋지 않은 행동이고, 해커트가 또 영주를 막을 수는 없는 거거든요.
Initiate retreat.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이 추가 지금 왔고요. 그레인저도 지금 복귀를 했지만 이 존슨 유저분은 복귀하지 않습니다. 랜슬롯 유저분도 마찬가지죠. 자, 영주는 정리가 다행히 됐고요. 존슨 유저분은 또 깊숙이 들어가서 큰 위기를 맞이하다가 살아나죠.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자, 그레인저 국은 이 와중에 좀, 예, 형편없네요.
Triple kill. An enemy has been slain. Launch attack.
자, 이때는 바로 올라가야 됩니다. top이나 bottom 지킬 필요가 없습니다. 내려갈 필요가 없어요. 해커트님. 이럴 때는 올라가면 그대로 끝납니다. 왜냐하면 레슬리 하나밖에 없고 저게 부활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았기 때문에. 그러나 해커트 유저분은 또 여기서 이렇게 헤매고 계시잖아요.
Launch attack.
자, 타워를 강제 어택을 해야 되겠죠?
You have slain An enemy. Wiped out. Enemy double.
자, 이렇게 다행히 게임은 승리로 끝났지만 정말 너무나 쉽게 이길 수 있는 게임을 어렵게 어렵게 풀어나가서 이제 이길 수 있었던 그런 판이 되겠습니다.
Victory!
자, 오늘, 오늘 영상 어떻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 오늘 제가 보여드린 영상의 주제는 그레인저의 강력함, 그런 것과는 거리가 좀 멀고요. 전설, 당신을 전설로 보낼 영상 이 탄에서 보여드릴 가장 핵심 주제는 꼭 본인이 영웅이 되려 하지 마세요. 본인이 킬뎃을 많이 따서 게임을 캐리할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누구를 밀어줘야 되는지 상황에 맞춰서 플레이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연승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